항상 우리 곰보선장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예. 포항에서 보자. 5월 양산.
오케이 오케이.
갈게.
조심해서 가.
갑니다 진짜. 잘 지냈어.
내가 또
아, 포항에서 보지. 양산이나. 가. 드디어 왔습니다. 아, 여기에 국제특송비는 비밀이지만 아주 돈을 많이 썼습니다. 오늘은 미네호파 주립공원, 또 생태공원 이런 데 갑니다. 지금 현재 차로 가고 있습니다. 가는데 한 20분. 미네호파 주립공원이 그 바이슨 드라이브라고 차 안에서 짱큰 소 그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여기 폭포도 있습니다. 아주 명소입니다, 명소. 지금 바이슨 드라이브 왔는데 closed today?
Thursday to Tuesday란 말이지. 그 closed Wednesday잖아.
지도고 봐도 모르겠는 지도. 아, 여기서 찍는 거구나. 야, 근데 좋다. Real 자연이네. 와, 짱큰 소가 올지 안 올지는 랜덤이라는데 왔으면 좋겠네요. 아쉽게도 아까 저희가 헤매고 있을 때 어떤 멋쟁이 형님 오셔가지고 말씀해 주셨는데 바로 앞에 계시네 여기.
바로 앞에 계시네.
그 이번 주 일요일까지 문 닫는답니다. 바이슨 여기 공원은. 아주 멋쟁이 형님, 저 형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호두 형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저희는 폭포만 보러 갈 겁니다. 왔습니다. 미네호파 State Park. 거의 주립공원이면 공짜인데 미네소타가 돈이 없어서 돈 받는답니다. 여기가 지금 주립공원 들어갈 때 이거 뭐야, 티켓 끊는 곳입니다. 오, 기념품도 있네.
$7.
스티커 어떤데?
스티커 노트북에 붙이고 싶다. 만약에 바이슨 털이가. 오, 야, 따뜻한데? 추위를 못 느끼겠다. Thank you. Bye bye. Bye bye.
Enjoy.
Yeah, thank you. 야, 이쁜데? 이야, 물소리가 들립니다. 왜냐면 물이 있기 때문이지.
아, 물이 확실히 많이 줄었네.
<laughs>
원래 콸콸콸 넘쳤었는데.
아, 이게 폭포구나.
아니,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이 맛보기.
내려가야 돼.
아, 이 맛보기용 폭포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저거 보고 폭포를 하면 너무 짜친다 얘가.
<laughs> 가다 보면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카빙하지 말라 돼 있죠.
오,
하지만 사람들은 많이 걷지 않습니다.
맞네. 카빙하지 말라 했는데 다 하는.
그렇지.
오현이 말로는 몇천 개가 있답니다.
몇천 개도 아니에요.
오잉?
셀 수가 없어요, 그냥.
셀 수가 없다. 무한이네, 무한. 여기가 여름에 오면 물이 많아서 등목하고 수영하면 때린답니다. 와, 이쁘다. 절경이네, 절경. 이야, 죽이네.
이야.
나무가 하나 더 쓰러졌네요.
원래 <laughs> 야, 여기 있다가 맞았으면 죽었겠는데?
원래는 안 이랬죠. 그쵸?
와, 큰일 났네 이거 완전. 아, 이거구나. 네가 말한 게. 저 엄청나게 글씨가 엄청 많네.
이게 다 사람들이 새겨놓은 거.
이야.
저희는 새기고 싶지만 하지 말라고 한 건 안 하기 때문에.
우리는 ugly Korea가 아니지.
이게 쉽게 쉽게 부서집니다. 이게 뾰족한 것만 갖고 오면은 보통 이렇게 나뭇가지들이 있잖아요.
진짜로? 아, 손으로 안 되고.
그렇게 하면은 돼요. 이게 카빙이 됩니다.
그러네? 부러지네? 근데 이건 너무 노력인데?
노력이죠.
이거 어떻게 한 시간 했겠다. 이야, 이거 뭐야?
전부 다 이름입니다.
와, 이거 대단한데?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폭포에.
없죠, 근데?
<laughs> 와, 근데 느낌이 다르다.
네.
물줄기가 아주 약합니다.
원래 이게 어떻게 흐르냐면은 제가 찍은 사진이 있는데 원래는 이제 이렇게 흘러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예. 아, 이런 세차게.
예, 이렇게 세차게 내려야 됩니다, 원래는. 예.
올.
근데 뭐 비교해 보면은 <laughs> 지금 저렇죠? 이게 여름인데,
이게 여름.
예, 이게 여름, 이게 저게 겨울,
이게 겨울. 겨울도 애매한 가을. 여기선 가을.
아, 가을.
나 가을. 가을인데 눈이 오는 아주 신기한 동네. 맞네. 동굴 만들어 실패한 사람. 잘나 있나?
뭐 그럴 수도 있고.
와.
저기 제이든 씨 한번 찍어주세요. 제이든.
아, 제이준 씨?
어서.
이분은 노력이 부족하네. 가는 날이 장날이라 아쉽게 바이슨 드라이브도 못 보고 폭포는 봤지만 물살이 여름에 비해 약했습니다. 그래도 공원은 아주 매력적인 공원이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오는 거 여기 놀러 왔으면. 일단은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현범이가 스티커를 사고 싶다 해서 다시 스티커 한번 보러 왔습니다.
마그넷을 살까 배지를 살까?
마그넷은 냉장고 붙여라. 현범이가 스티커를 사준답니다. 이야, 바이슨.
난 요거야.
나 이거
그래, 그걸로 하자.
잘 쓸게, 현범이.
커피 한 잔 안 먹은 걸로 생각해야지.
맞네. 커피 하나 잡으면 배지랑
Debit.
물.
비밀번호.
<laughs> Thank you. 알아냈네 비밀번호를.
You can use that.
Forever now.
<laughs> Forever now, yeah.
잘 쓸게.
그래.
노트북에 붙여야겠네요. 이제 오연이 차를 타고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Hey!
에이씨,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Yeah, cheers for in your eyes and we got the raise from the spirit.
곧 죽겠네.
그니까. 예, 이건 다 잘릴 거라서 예, 잠시 예, 제 얼굴 한번 비추겠습니다.
정말입니까?
예. 예.
현범이 이건 진짜 역사적으로 남겨야 된다.
민영이 내가 항상 말했지, 우리 룸메 친구들은 참 착한 친구들이야.
야, 이것도 있어. NBA.
수여식이야, 수여식.
수여식, 수여식. 내가 못 입는 옷은 준다.
오현이가 키스 이거 뭐 옷 좋아하는 사람 알겠지만 이걸 준답니다. 사이즈 안 맞아도.
그치.
얘가 아마 맞을 거야.
민영이 지금 웃음이 터져 나오거든.
아, 야, 민영이가 사이즈 딱 맞잖아.
아, 딱 맞네.
이러면 그러니까.
이쁘네. 이뻐, 이뻐.
나 우리가 끼면 좀 끼거든.
그치.
와, 됐다. 맞다. 주인을 찾았다.
핫다마.
야, 나이키 미국 이거 클래식 NIC.
네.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진짜
최신 기술까지.
예. 자, 여기까지.
오현한테 진짜 respect을 salute.
Salute. Salute. 이야.
오늘은 미국의 마지막 날, 멕시코 가는 날입니다. 아, 정들었던 친구와 작별을 하고 가야 됩니다.
항상 우리 곰보선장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예. 포항에서 보자. 5월 양산 갈게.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서 가.
응. 간다. 잘 지냈다. 빠이빠이. 정들었던 집. 아, 아쉽다. 씨. 가 이제. 고마웠어. 저희가 어제 마지막이라서 술을 좀 빡세게 먹었습니다. 정신이 안 차려집니다.
양산 친구들이 술을 제대로 안 먹어요. 먹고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양산 친구들, 우리는 최선을 다했을 뿐.
술 버릇이 안 좋다.
술 버릇이 안 좋고 우리는.
모르게 서성이다.
저는 공항에 왔습니다. 갑니다 진짜. 잘 지냈어.
내가 써.
아, 포항에서 보지.
아야 아야.
양산이나 가. 이제 애들은 갔고 저 혼자입니다. 너무 심심하네요 벌써. 일단은 8시 비행기라서 지금 빨리 이거 지금 5시 정도인데 7시 보딩입니다. 지금 이제 짐 다 맡기고 이제 비행기 타는 곳 왔습니다. 30분 뒤에 출발하는데 루트가 3시간 달려서 그 라스베가스 갔다가 바로 또 타서 1시간 타서 LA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22시간 공항 노숙. 그리고 제가 이 짐을 맡기는 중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가방이 무게 초과해서 그것도 추가 비용 내고, 그리고 이 가방도 규격이 크다 해가지고 추가 비용을 냈습니다. 얼마냐? 여기 보시면 이 스피릿 에어라인에 168달러, 한 22만원 아씨 낸 것 같은데, 제가 이걸 30만원 왕복으로 끊었는데 싸게 샀다 생각했는데 통수를 맞았네요. 거의 52만원짜리 비행기. 아씨 빡치네. 그러면 곧 비행기 오니까 타고 후다닥 가겠습니다. 현재 미국 시간으로 새벽 1시 11분입니다. 아, LA에 다시 왔고, 아이씨, 스피릿 에어라인 이거 제가 수화물 받았는데 제가 그 레인 커버 없어졌습니다. 아, 쌍놈 놈들. 아, 근데 무서운 게 밤 10시 비행기입니다. 아, 몇 시간 남은 거야? 아, 10, 11, 거의 한 21시간 남았는데, 아, 큰일 났네요. 지금 새벽 1시라서 뭐 숙소도 안 잡히고 해서, 아씨, 공항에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데이터도 제가 미네소타에 샀잖아요. 그게 전화랑 문자는 안 되고 데이터 안 터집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데이터고, 그리고 원래 오늘 친구 만나는 날인데 친구가 일이 생겨서 안 옵니다. 그래서 남미는 혼자 가게 되었네요. 일단 제가 타는 비행기는 비바 에어라인인데 터미널 1에 있답니다. 제가 터미널 5에 내렸는데 걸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새벽 2시 반. 좀 만사가 귀찮네요. 원래 LA 여기 그때 첫날에 본 게 없어서 좀 나가서 볼라 했는데, 아, 그냥 너무 귀찮아서 그냥 공항에서 그냥 쭉 있어야겠습니다. 어차피 나가봤자 뭐 데이터도 안 터지는데 뭐 죽음에 뭐 20몇 시간 기다리고 얼른 멕시코로 가겠습니다.